근데 특이하게 캐트를 자꾸 주는데도 안 가져가고 유미를 자꾸 주는데도 안 가져가요.
그죠? 예.
거부.
하라고 하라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진영아 이것 좀 먹어봐.
어?
안 먹어.
트리스타나 렐?
예?
트타렐?
와!
트위치 라칸.
잠깐만요.
야, 그러니까 트위치 라칸이 캐리력이 말이 안 되는데 천이가 그래 이것도 진짜 캐리 안 되나 한번 보자.
트위치 라칸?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어떤 정도의 지금 원처 어질이 무색해질 정도로 사실 계속 패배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캐리력을 선 보여요.
네.
근데 그 캐리력이 약간 부족한, 약간 이 판도로 뒤집게 조금 부족한 상태에서 멈춰왔는데 더 화끈하게 캐리하겠다는 거죠.
와, 근데 진짜 역시 챌린저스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작년 LPL부터 해설을 시작했잖아요.
네.
한 100몇 경기 정도 중계한 것 같은데 트위치 원딜 중계로 처음 봅니다.
네.
와, 그러니 우리은행과 함께합니다. 2022 LCK 챌린저스 리그 스프링 스플릿 2라운드 경기 오늘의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가 파란색 블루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농심 레드포스의 진영입니다. 아까 본 저도 있습니다. 예.
<laughs>
근데 이거는 로머 mana도
날카로운데
이건 근데
없어서
호응이 지금 피에스타가 좀 보면서 호응해야 돼서 예.
그쵸, 이게 호응이 되기가 어려워서. 예,
아, 체력 관리 상황이 조금 아쉬웠을 피에스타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일반 하이퍼 캐리 원딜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 뭐냐면은 운영이 되는 이점 말씀에서 이거는
오! 아!
이거 마무리!
피터의 우와!
로머! 점멸 빠지고 잡혔고 이게 피터가 여기 와서 이걸 해줍니다.
예, 이게 LCK 짬밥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피터.
바이브. 아, 대단합니다.
1군
서포 클래스다라고 채팅창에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역시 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그렇죠. 아, 너무 깔끔해가지고 전령도 지금 너무 편하게 혼자 쳐서 가지고 먹었어요, 실비.
맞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뼈아픈 데스가 쌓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위아래를 약간 바꿔주는 형식이 돼버렸죠. 이러면은
그리고 지금은 앞서 보선 해설이 언급해주신 것처럼 트위치 딱 은신하고 기다리다가 라칸 타고 들어오는
네.
이것도 지금 위험한데요.
묶어놓고 또 한 번!
와!
아니, 로머를 두 번 연속으로?
그리고
이거 불사의
근데 아,
루카럭스가
공포도 실비한테 들어갔어요.
실비가 버텨주죠.
예.
되려 역습이 매서우니까 더 이상 더 하지 못하고 빠집니다.
예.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좀 선택해주면서 암살을 극대화시키는 모습이네요.
자, 우르곳을 노립니다. 세 명의 선수가 초대돼 있고
이거 점멸이
아, 갑자기
피터까지 와
있어도 점멸 있어. 와!
피터가 왜 여기서 나와?
있고! 이걸 근데 점멸을 활용해서 피해냈고
오.
예.
타워 좀 맞으면서 빠지는데?
이거 근데 오히려 역으로, 그러니까 타워 내주는 건 어쩔 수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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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어서
이건 깨지고 남의 집에 왜 왔니?
또 12 반대로 네.
모아주고 스킬 지나는 게 너무 중요한 챔피언이니까.
네. 그렇죠. Bottom 쪽에서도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실비 1차 이거 근데 점멸도 있어서
근데 이거 물리는 위치가 천이가 좀 애매한데요. 예. 너무 대놓고 물려서.
커튼콜 열어주고 바우트
커튼 한 대, 둘, 세 대,
맞아줘! 맞아줘!
아니
사타!
와, 근데 흑점 들어가면서
와, 마무리를 실비가!
트위치가 괜히 맞아줬다 이러면.
피터! 네. 맞아줄 거 뻔하니까 그 위치에 흑점 떨어뜨리는 센스.
그렇죠.
성장이 이런 식으로 한 턴씩 끊어지는 게 뭐가 문제냐면은 진과의 성장 차이는 안 날 수 있지만 상대방은 크고 있는 거예요.
든든히 와서 든든히 와, 이걸
맞습니다. 와,
와.
뺏어갑니다.
아니 이걸 뺏으려고
든든.
예.
<laughs> 궁을 써?
와.
이런 느낌으로 와.
예. 트위치가 1코어까지는 좀 많이 약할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한 번 더 살릴지가 궁금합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가게 됐을 때 전 피에스타 말릴 수 있는 챔피언 딱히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왔을 때 딱 즉발시시 걸어줄 수 있는 뭐 그라가스 뭐 이런 챔피언들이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뭔가 이번 경기 피에스타 날뛸 수 있지 않을까?
저도요. 예.
라는 각이 벌써 보여요.
빅토르가 미드를 지키는 입장에서 이 전령은 두 번째 전령이지만 좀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든든히 CS를 170개나 먹었거든요.
15분.
잠깐만요.
예.
근데 이거 선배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
선비가 와서 각을 보는데.
와봐. 죽고 싶으면 와봐.
네, 그러니까 다 붙긴 하거든요.
약간 이런 듯한 느낌인데.
네, 이거 근데
오!
근데 여기서 갑자기 바우트 등장!
그 아래쪽에 피에스타가
실비를 노려주면서 바우트 손이
아, 그 불사의 공포가 안 들어가긴 했는데 루카릭스
근데 이거 피에스타 저기서 예?
전령의 눈을 지금 못 챙겼어요.
이거
귀환하기에는 좀 그렇죠?
갈 곳 없죠.
여기 조금 점멸도 없어서
오르고 오르고 오르고
모르고
아, 이거 라칸이 또 위에서 아, 그래도
뒤로 앞으로 라칸 또 먹으면 2kill.
그나마
선비 아 예.
네.
오르고
아,
그나마 다행인 건 피터가 전령이라도 챙겼어요.
네,
바우트에게 오늘 킬각이 많이 갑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번 턴에 좀 싸움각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한화생명은 진짜 생각 잘해야 되는 게
와,
아 근데 피해
못 돌아갔어요!
띄워주고 아,
칼칼칼칼!
아, 제대로 갈렸어요.
피에스타를 끊어주면서 상대의 아주 중요한 핵심 챔피언을 하나 끊어줬습니다.
가 저런 이제 자르반의 기창 보고 피해주는 흘려주는 플레이가 좀 수월하게 되기 때문인데
예. 천이 kiting이요 지금.
따라가면서 오, 이거 주변에 하나만 더 있어서도 더 쫓아갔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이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훨씬 강해지기 때문에 어쨌든 힘이 점점 빠지는 챔피언들을 보유하고 있긴 하거든요. 르블랑처럼.
아 그러니까 피에스타가 이전에도 자르반 기창 못 피하는 모습들이 몇 번 나왔다 보니까 이거 이번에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오, 예. 네.
근데 이거
오, 근데 여기 사슬 연계되면 좀 위험할 수 있죠?
묶어주고 자, 피에스타를 반대로 역으로 좀 공격을 해봤습니다만 팀원들 붙어있는 상황 묶어서
오히려 이거 근데
근데
피터 또!
오히려
아래 든든
피터!
살짝 빨아들이고
있어서.
피터!
살짝 빨아들이고 살짝 빨아들이고 마무리가 안 되네요.
자, 든든히 지금 대려 킬을 만들었거든요.
오.
아래쪽에서.
예. 그리고 트위치가 암살각을 보는 게 가장 매력적인 챔피언인데 암살각이 전혀 안 나와요. 잡기 쉬운 챔피언이 단 하나도 없다 보니까 계속 은신 쓰고 미니언 먹고 은신 쓰고 미니언 먹고 이것만 반복이죠. 그런데 여기서
근데 먼저 한번 근데 점멸
우와, 붙어서
실비를 점사해서
쏘고 근데 커튼콜과
실비컷.
녹였고요.
근데 피터도
함께 든든 근데 든든
천이 프리딜이거든요.
컷이거든요 이거?
천이 프리딜.
아 이거 든든히 그냥 판단 반대로 내렸네요.
예.
한타로 바로 붙을까? 아니다. 우리 그냥 용 챙기고 시간 좀 벌자로.
그리고 트위치 플레이를 계속 봐야 되는데 어? 앞서 말씀하셨던 설마?
근데 이거 피에스타랑
너 W 써봐, W 써봐. 이거 무차별난사 있습니다. 피에스타.
챌린저스 리그에서는 일단 5대5고요.
예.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득점을 못하고 시간이 흘러가면
실비
이거죠. 이런 게 나오면 나올수록 한화생명이 후반에 좀 힘낼 수 있는 각이 나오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정글이 없는 사이에 한화생명 뭐 할 건가요? 이거 그냥 맛없게 미드 1차 먹는 팀 아니잖아요.
바론 아니면 360 가야죠.
그렇죠.
예.
바론으로 가야겠죠?
바론은 가야죠.
가는 척이라도 해야죠, 한화생명.
그렇죠. 특히나 지금 정글 끄는 상태로 커튼콜까지 빠졌기 때문에 뺏길 만한 변수가 거의 없거든요.
예. 그리고 저는 루카록스가 그냥 미리 넘어와서 바론 탱킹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바론 탱을 하기에는 아직 친구들이 좀 약해요.
아, 조금만.
바우트도 죽기 전?
아, 순간이동 합류해서 아니 저거
에에에. 어?
아,
이렇게 놓치기 너무 아쉬운데.
이러면 실비 정말 맛있게 먹어놓고 메인 메뉴가 없는데요.
마무리를 못했고.
진짜 든든히 사이드 운영에 힘을 계속 주면서 탄력받았기 때문에.
네.
네. 어? 어?
와, 아, 이거 기회를 잡지
오!
어?
아!
못하다 위기가 오는데 천이
그래도 이거 천이 일단 이거 피터까지는
피터가 희생을 했고요. 예. 근데 여기서는 계속 지속되고 있다 보니까 타워 깎이고 있고.
아, 이거 그 루크록스 혼자 버티기 좀 힘들어 보이는데요.
예.
든든이랑 지금 1대1이 안 되거든요. 자, 로마가
든든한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오!
왔는데 툭
로마스
가고 있어주면서 순간적으로 한 턴 버텼고.
가라. 아, 농심이 바로 역바론을 갑니다. 바로 먼저 두드리고 있고 순간이동으로 바로 합류.
아, 이거 한화생명 계속해서 잘 따라가고 있는데 계속 끝으로 못 따라가서
예. 꼬이고 있어요.
이거 아, 농심 레드포스.
한화생명 입장에서 너무 껄끄러워졌는데요. 가장 만나기 싫은 최악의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상대방 안 뭉치면서 치고 빠지는 챔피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화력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거기다 루카록스 top에서 맞아주고 피에스타가
그 사이에 커튼을 열어주고
예.
암사.
와, 붙었지만
와!
블레싱!
거기다가 든든도
선비가 과감하게 걸리면서 든든 루카록스 타워2 한 대 더.
그리고 야, 이 든든 데미지 왜 이래요, 든든? 든든. 예. 진짜 너무 든든하죠, 지금 팀 입장에서.
맞습니다.
자, 수적인 열세가 있고 바우트가 띄워줍니다만은
근데 이것도
와!
천이 먹었는데 아,
든든 마무리라도 독댐으로 마무리를 독댐으로 아, 트위치 마무리 저거 안 되나요?
이걸 버텨요.
독댐으로.
네, 저거 갈갈이를 해주긴 하는데 든든 먹었으면 1,000원인데.
아,
그렇죠. 하나 잡긴 잡았지만 든든은 절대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좀 편해졌죠. 36 먹으면서 흐름도 다시 한번 자신 쪽으로 끌고 올 수 있고요.
이거 잡아볼만. 아, 근데 궁이 없다 보니까 사거리가 좀 짧네요.
아,
그리고 방금 나오는 장면 중에 좀 아니 뭐
마무리.
근데 이번 아니
오렙 차이가 나고 있고.
아, 이거는 루카록스도 못 살아요. 이거는 모르고 또 안 됩니다.
예,
든든 CS 400이 넘어
그렇습니다. <laughs> 든든.
아니,
432분인데
예,
잔나 경기에서 안 먹었던 걸 지금 다 먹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가고 있죠. 이거 지금 와, 그리고 계속 트위치 노리면서
아, 천이가 맞았어요. 천이 아!
아, 깔끔하게 천이가 끊기면서 한화의 주요 작전이 무너지고 맙니다.
와, 농심 레드포스 진짜 한타 전술 예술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화끈한 국물맛.
캐리를 해줘야 되는 천이가 먼저 물리면서 진짜 화끈하게, 화끈하다 못해 너무 매워서 상대 입장에서 먹을 수가 없네요.
예. 그렇죠. 그래도 진짜 이거 루카록스 뭐 전혀 회장님인가요? 일단 포스는 장난 아니긴 한데 혼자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어려워요. 강하지만 혼자서 5대1이 되는 챔피언은 없어요.
그래도 다시 한번 루카록스 디테일을 한번 타주면서 조여보겠다라는 건데, 오,
그렇습니다. 그래도 어우, 바우트가 뒤쪽 잘 노리면서 킬 마무리했고요.
아 이게
자, 바론 쪽으로 또 올라오면서 이거, 아, 어쩌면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 한화생명은 상대 바로 진행. 이거 thank you.
이거 든든 아직 안 왔잖아.
예.
든든 아래쪽에 루카록스가 마킹하고 있잖아.
좀만, 좀만 빨라요.
근데
한타 하자.
아, 근데 타워 끼고도 1대1 안 되고, 아, 좀만 더 기다렸다 올걸.
이거 근데 루카록스 잡히면
자, 아, 위험해요.
아, 든든이.
루카록스 이거 전멸, 이거 든든 전멸 있어요. 든든 전멸도 있어서
그쵸?
너무 세요.
든든
든든 전멸.
넣어놓고, 와.
데미지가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돈을 얼마를 쥐고서 풀템을 뽑아서.
예, 아니 때리니까 막 유지력도 너무 좋고 탱킹도 좋아서 이거 트위치 세대 맞으면 죽을 수도
와, 아이
아, 근데 이거 지키러 오니까 또, 아,
있어요.
딜교는
근데 이거 빨리빨리 뛰어볼까요?
아,
바론. 아, 어림도 없죠. 바론을 가져가는데 성공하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 한화생명 e스포츠 든든을 잡았지만 일단 바론을 내주고 맙니다.
예. 그런데 이게 사용이랑 겹치는 상황이랑 이어져가지고, 예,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이번 드래곤만 잘 먹을 수만 있으면은, 예, 우리 괜찮아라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요.
용으로. 이거 그러면 336?
롱업
아주 괜찮진 않아요.
예, 아주 괜찮진 않지만,
그냥 예.
이거
그나마 괜찮아.
예.
든든 아직 살짝 시간 남아서 일단 이번
일단 용을 먹어놔야 되고,
여기서 싸움으로 득 보면,
용까지는 먹어야 되는데, 일단 용까지는 먹어야 되는데 피에스타 암살각도.
트위치.
근데 이거, 와, 빅토리 잡혔고,
그리고 여기서 길어지면, 여기서 좀 더 싸움 길어지게 되면 든든 살아났을 때 그냥 상대 쪽에 텔 탄 다음에 backdoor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먹고 빠르게 먹고 빠르게
너무 없어서.
먹었고, 근데 이게 싸움이 좀 길어지는데요.
먹고 집으로, 빠르게 먹고 집으로.
아니, 할 것만 하고, 할 것만
싸움이 좀 길어지는데요.
아니 집이
하고.
집에 지금
불났어요.
집에!
슈퍼 미니언 몇 마리가 들어와 있는데,
집에!
집이 불났어요.
집에!
든든 든든 7초 6초 5초.
아니, 우리 집이!
아니 든든 살아서 든든 backdoor하면 집에
아, 집에 가지마.
아니, 집에 못 가게!
보내면, 아니 이거 조금만 더. 아, 든든 이거 뭐로
아, 텔 써서
든든했었어요.
막아요?
든든이 또 넘어옵니다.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막아야 되는데.
이거 막아야
넥서스 깨져요.
아
되는데.
넥서스 든든이 집 부숴요.
이거를, 아
든든 든든.
든든이 집 부숴요.
든든하게 GG.
GG. 싸움은 이긴 듯 했으나 집에 못 가게 하네요.
네.
킬스코어를 지금 되려 한화생명이 더 가져갔어요. 킬스코어 역전을 했는데 경기는 역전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네.
이게 낮은 티어에서 올라갈 때 소위 막 연습생이라던가 그 프로를 경험했던 선수 지인이 얘기해준 게 있거든요. LoL은 결국에 타워를 깨는 게임이다. 타워를 미는 게임인데 든든은 타워를 다 밀었어요.
그렇죠.
예, 참
타워 숫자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두 팀이 합쳐서 겨우 30kill밖에 나오지 않은 경기, 뭐 짠물 경기였습니다만은 재밌는 경기였죠.
<laughs> 꿀잼.
네.